안녕하세요, 설쟁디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 이 등각투영이라는 기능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 이 등각투영이라는 것은 입체적으로 보이게끔 그렇게 그릴 수 있게 해주는, 좀 간편하게 좀 그릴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정확한 수치를 가진 그런 기능은 아니고요. 비슷한 형태를 입체적으로 보이게끔 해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우선 이, 이 등각투영을 이제 기능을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 자, 오토캐드 하단에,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마우스 커서 모양에 어, 이상한 좀 X자 모양에 대한 커서가 있죠. 색깔이 등각투영 제도라고 되어 있죠. 지금은 끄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쵸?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이 아이콘의 색칠이 칠해지면서 등각투영이라는 부분이 실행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우스 커서의 모양이 좀 다릅니다. 색깔이 좀 있죠. 형태가 좀 다릅니다. 그쵸? 여기서 line 명령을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은 집게 모드를 실행하시고요. 자, 어떻게 이런 식으로 입체적으로 좀 표현을 해준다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 오른쪽 이 아이콘이 없다 그러면은 아이콘이 없다 그러면은 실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 아이콘을 다시 한번 더 클릭을 하면 등각투영이라는 이 기능이 종료가 됩니다. 그러면서 line 명령을 실행해 보시면은 그냥 투디 상에, 그쵸? 평면으로 그릴 수 있게끔 되는 거죠. 마우스 커서의 모양도 바뀝니다. 그쵸? 자, 오른쪽 이 아이콘이 등각투영 Isodraft라는 이 아이콘이 없다 그러면은, 자, 오토캐드 명령창에 자, 스냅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스냅이라고 입력하시고 엔터 클릭하시고요. 그런 다음 옵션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스타일, 스타일이라는 옵션을 선택하시면 돼요. 단축키는 S입니다. 단축키 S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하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 또 옵션 두 가지가 나옵니다. 표준이라는 옵션 스탠다드와 그리고 등각투영이라는 Isodraft라는 어, I라는 단축키를 가진 옵션이 있어요. 자, 표준은 단축키가 S고요. 등각투영은 단축키가 I입니다. 그리고 등각투영.
이 둘 중에 이제 좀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이 등각투영이라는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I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반대로 등각투영에서 이제 표준, 이제 등각투영이 아닌 기본적인 그리기 방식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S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snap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그러면은 왼쪽 아래 보시면 여러 가지 옵션이 있죠. 뭐 켜기도 있고 끄기도 있고 종횡비, 기존, 스타일, 유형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스타일 있죠. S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합니다. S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그러니까 또 옵션이 하나 있죠. 그쵸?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표준과 등각투영, 그쵸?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각도 열고 S 각도 닫기라 돼 있네요. 자, 여기서 I를 입력하시면 돼요. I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그러면은 스냅, 수직 간격 두기 지정이라 되어 있습니다. 자, 각도 열고 십, 각도 닫기라 되어 있죠. 자, 움직임이 선을 그릴 때마다 움직임이 좀 부자연스럽게 움직이는데 한 칸씩 움직이는 게 이제 십 밀리미터씩 움직이면서 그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은 제가 잠시 후에 설명드릴게요. 자, 그리고 엔터. 우선은 엔터를 할게요. 그러면은 마우스 커서의 모양이 바뀌면서, 그쵸? 좀 전에 이 등각투영 제도, 그쵸? Isodraft라는 이 기능이 활성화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동일합니다. 그쵸? 자, 그리고 line 명령어로요. 한번 해볼게요. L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아무 지점이나 클릭. 클릭을 하려는데 마우스, 마우스의 움직임이 좀 한 칸씩 한 칸씩 움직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쵸? 한 칸씩 한 칸씩 움직이죠. 자, 아무렇게나 한번 지정을 해볼게요. 클릭. 그리고 자, 움직이니까 이 마우스의 움직임이 어떻습니까? 십 밀리미터씩 움직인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래서 좀 전에 마지막에 수직 간격 두기 지정이라는 게 십 밀리미터라는 게 이 부분입니다. 이 지점에서 한 칸을 움직이니까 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 사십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육십 밀리미터 뭐 이렇게 가는 거죠. 자, 이 부분이 싫다. 한 칸씩 움직이는 기능을 해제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에프 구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에프 구를 한번 클릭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좀 자연스럽게 움직이죠. 자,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어느 정도 비슷하게 그리고 싶다 그러면은 에프 구를 입력하시고 수치를 입력해서 그릴 수도 있고요. 이렇게 간격으로 은하, 지정했던 간격으로 해서 이렇게 그릴 수도 있, 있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에프 구를 해제를 하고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무렇게나 오른쪽으로 가서 예를 들어 구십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위쪽으로. 자, 마우스 모양이 어떻습니까? 지금은 마우스 모양대로 마우스의 이 X자, 십자가 모양대로 선이 움직이죠. 자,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저희는 원래는 이 엑스와이, 엑스와이 평면에, 그쵸? 이 엑스와이 평면에 투디에 대한 도면을 그립니다. 지금은 이 화살표 모양을 보시면은 형태가 좀 다릅니다. 그쵸? 투디 모양일 때는 십자선 모양인데 지금은 X자 모양으로, 그쵸? 조금 모양이 좀 다릅니다. 색깔도 입혀져 있고요. 그쵸? 자, 이 부분을 이제 제가 잠깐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잠깐 저는 아이에스오 이 등각투영에서 잠깐 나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저희는 보통 엑스와이 평면에 이렇게 도면을 투디에 대해서 그립니다. 하지만 Z축까지 이용해서 그린다면 쓰리디가 되는 거죠. 제가 다시 스냅이라는 이 기능을 다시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은 어떻습니까? 모양이. 모양이 비슷하게, 자, 지금은 제가 엑스와이로 잡았지만은, 자, 이 평면을 마우스를 보시면은 Z, X와 Z에 대한 방향, 그쵸? Z, X와 Z에 대한 평면과 비슷하죠. 자, 이 평면에 그릴 수 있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이 지금 마우스, 마우스의 모양은, 자, 이 상태로 봤을 때 X와 Z에 대한 평면을 그릴 수 있다는, 그리는 그런 마우스, 마우스의 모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모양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저는 X, Y, Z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지금 이 마우스에 대한 모양이 X와 Z에 대한 평면에 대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마우스의 마우스 커서에 대한 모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가 되시나요? 자, 여기서 마우스 커서를 바꾸고 싶다, 평면을 바꾸고 싶을 때가 있겠죠. 바꿔야 되겠죠. 그래야지만이 입체적으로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럴 때는 에프오, 에프오 키를 클릭해 보십시오. 자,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마우스의 커서의 모양이 또 바뀝니다. 자, 이때는 어떻습니까? 마우스 커서의 모양이 보시면은 엑스와이에 대한 평면에 대한 그릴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는 겁니다. 자, line 명령으로 어떻게 집게 모드를 실행하시고요. 자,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평면에 엑스와이 평면에 그릴 수 있는 그런 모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에프오를 누르시면요. 자, 이번에는 모양이 어떻습니까? Y와 Z의 평면에 대한 부분을 이제 그릴 수 있는 마우스 커서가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line 명령으로요. 자, 이렇게 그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쵸? 자, 이렇게 그린다는 겁니다. 정확한 수치도 가능해요. line 명령을 실행하고요. 자, 오른쪽 위로 가는 방향으로 오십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정렬이라는 치수로 한번 입력해 보면요. 자, 오십 밀리미터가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이해가 되시죠? 자, 이렇게 정확하게도 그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에프 오를 입력해서 이 모양으로 마우스 모양의 커서를 이용함으로써 입체적으로 보이게끔 해주는 거죠. 자, 제가 한번 잠깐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그릴 수 있다는 거죠. 정확한 수치를 입력해서 해도 가능합니다. 지금은 제가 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피 명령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 등각투영은 실제로는 정확한 쓰리디는 아닙니다. 그냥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게끔 그리게 해주는 그런 간편한 기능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기능은, 어, 예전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배관 line 있죠. 굉장히 긴 배관 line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 Isodraft라는 이 등각투영이라는 기능을 이용함으로써, 어, 표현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어떻게 하느냐. 개 line이 이런 식으로 뭐 배관이 이렇게 움직였다. 자, 이런 식으로 간, 간다는 거죠. 이렇게 그린다는 거죠. 그러면서 치수를 예를 들어 정확하게 치수들을 입력을 해줌으로써 이 배관이 직선으로 갔다가 위쪽으로 꺾어서 올라가고, 그리고 어느 지점에서 다시 직선으로 가고 다시 어느 정도 회피를 한 다음에 밑으로 다시 내려서 이런 식으로 배관 line을 이렇게 구성을 한 적도 있습니다. 작업자분들이 이제 이 도면을 보고, 어, 배관의, 배관의 길이라든지 이런 것도 알 수가 있었던 거죠. 실제로 이렇게 등각투영이라는 부분을 이용함으로써 좀 간편하게 좀 표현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이럴 때도 사용하는 기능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 오른쪽 밑에 등각투영이라는 아이콘이 없다 그러면은 반대로 이제 빠져나오고 싶다 그럴 때는 다시 snap S N, S N A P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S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쵸? 스타일. 그리고 이번엔 I가 아닌 표준입니다. 표준 스탠다드죠. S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엔터 클릭. 자, 그러니까 이렇게 마우스 커서 모양이 정상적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line 명령어로 실행해 보시면은 스냅이라는 부분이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에프 구를 클릭하면요. 자, 십 밀리미터씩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그쵸? 십 밀리미터씩 움직입니다. 그쵸? 자, 에프 구를 입력하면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자, 이런 기능입니다. 자, 이렇게 등각투영 Isodraft라는 기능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어려운 기능은 아닙니다. 그렇죠? 에프포를 클릭해서 마우스 커서의 모양을 바꿈으로써 이렇게 입체적으로 모양을 표현을 해줄 수 있다는 거죠. 쓰리디를 모른다면 자, 이런 식으로 복잡한 형태는 그리기 힘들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렇게 등각투영이라는 부분을 이용해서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이렇게 자, 이번 시간에 이제 등각투영 Isodraft라는 어, 기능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 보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